할렐루야, 아동부 친구들 일주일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십구 과 불순종한 사울 왕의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어느 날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이스라엘 왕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셔야 합니다. 지금 가서 아말렉을 공격하세요. 그들의 모든 소유를 하나도 남기지 말고 없애버리세요. 어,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울 왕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했어요. 그 말을 들은 사울은 군사들을 모집했는데 보병이 이백만 명이고 유다 사람이 일만 명이었어요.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사울과 군사들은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숨어 있다가 아말렉을 공격했어요. 그리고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로 아말렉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사들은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없애버리고 가장 좋은 양, 그리고 소, 그리고 모든 좋은 것들을 남겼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사울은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 명령대로 행하지 않았다. 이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근심하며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다음 날 사무엘은 사울 왕을 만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길을 가는 도중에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울이 갈멜에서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우고 길갈로 내려갔어요. 마침내 사무엘은 사울 왕을 찾았어요. 사울 왕은 사무엘을 반갑게 맞이하며 제가 하나님 명령대로 수행했습니다 라고 말했지요. 사실은 그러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내 귀에 들리는 양과 소의 울음소리는 무엇이지요? 그러자 사울 왕이 말했어요. 군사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아말렉 전쟁에서 가장 좋은 양과 소를 남겼어요. 하지만 그 외의 것은 우리가 다 없애버렸어요. 사무엘이 말했어요. 지난 밤에 하나님께서는 왕이 스스로 겸손했을 때 하나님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에게 악한 아말렉 사람들을 완전히 죽이라고 명하셨지요. 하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약탈하는 데 몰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했어요.
놀란 사울 왕이 대답했어요. 그게 아니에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말렉 왕 아각을 끌고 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모두 죽였어요. 다만 군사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가장 좋은 양과 소를 끌어왔어요. 다시 사무엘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제사를 드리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중에 어떤 것을 좋아하실 것 같습니까? 순종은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듣는 것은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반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교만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왕을 버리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스라엘 왕이 될 수가 없어요. 결국 사울 왕은 불순종과 교만으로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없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 바이블 캠프 때 사울 왕을 어떤 왕이라 했죠? 하나님께 무심한 왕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을 어, 높게 평가하세요. 하지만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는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우리 마음에 같이 새겨볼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는 친구들이 됩시다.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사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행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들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신 예수님, 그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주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